에이아이가 챙겨주는 시니어 겨울철 건강비법. 추우니까 움직이지도 않는데 혈압은 덜 재도 되지 않나? 혹시 이렇게 생각하셨나요? 정말 그럴까요? 겨울엔 찬 공기 때문에 혈관이 순간적으로 꽉 조여지면서 혈압이 평소보다 위험하게 치솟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아침 외출 전 잠에서 깬 직후가 가장 위험한 시간대입니다. 어지러움, 가슴 답답함, 두통도 혈압 변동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겨울엔 오히려 혈압을 더 자주 확인해야 합니다. 하루 한 번 가능한 같은 시간에 혈압을 재고 기록해보세요. 작은 습관 하나가 큰 위험을 막아줍니다. 오늘 혈압계를 눈에 띄는 곳에 두어보세요. 여러분의 혈압관리 비법도 댓글로 나눠주세요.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. 에이아이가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조용히 지켜드립니다.